기분 좋아지는 연습 이렇게 하지. 그 다들 그 출근하셔서 조금 뭐 기분이 우울하다, 상사가 조금 좀 지랄 맞다 싶으면 저처럼 이렇게 이제
이거 서쪽으로 조금 크게 돌아야 돼요.
개소리를 하면서 이렇게 서쪽으로 서쪽으로 이렇게
따라갈게요, 뒤에 그냥.
음.
크게 돌으면 돼요.
어, 이거 자키 어떠십니까, 자키? 약간 삘이, 아, 위로 뜰 것 같은데 갑자기 삘이 왔는데요?
확인.
갑자기 였다고 엔딩 뜰 것 같은데. <laughs>
확인.
이거 다 같이 딱 맞춰서 들어가고 넘어가죠, 바로. 자, 목표는 여, 여기 일 번 집으로 생각을 할게요. 저희는 또 살살 차근차근.
네.
저 차 좀 쳐줄래요, 차님?
오케이, 잠깐만요. 아유, 말고.
요, 요 엔더블유 방향에서 어 거기서 때려야 돼.
그쪽 때릴까요? 엔더블유.
거기서 살짝 살짝
어? 율님 여기 세워도 돼요. 캔티드도 있어.
됐어 됐어. 아우, thank you. 아, 사이즈가 딱 맞았네, 저기랑 거기랑. 마침 맞춤 신발이었다고 할까?
사 번에 유아
<laughs> 죄송합니다. 기분 좋아지는 연습 중이었어요 방금. 기분 좋아지는 연습 이렇게 하지. 그 다들 그 출근하셔서 조금 뭐 기분이 우울하다, 상사가 조금 좀 지랄 맞다 싶으면 저처럼 이렇게 이제
이거 서쪽으로 조금 크게 돌아야 돼요.
개소리를 하면서 이렇게 서쪽으로 서쪽으로 이렇게
따라갈게요, 뒤에 그냥.
음.
크게 돌으면 돼요.
많이 죽었는데? <clears throat>
그니까. 오, 사모님 잘 너무 좋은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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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코 보다가 씨.
잠깐만요.
사 번네.
야, 뒤에 왔다. 내 뒤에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뒤에 왔다. 어, 나와, 나와, 나와.
야, 야, 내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먼저, 먼저, 먼저 들어가요.
사 페이지 되면
들어가야 돼.
야, 야, 창고에.
차 지나간 거.
차 박혀 있어요, 여기.
바퀴 터졌어, 바퀴 터졌어.
위로 차 하나 올라왔어요.
바퀴 터지 않았어요?
음, 밖에 터졌는데?
집에 이 층 사람. 저희 이 층 사람.
성방 하나 해도.
주황
어, 여기 오시면은 살 수는 있어요.
어, 이거 위험하겠다, 이거.
와, 이거.
빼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열어줄게. 여기 열어줄게. 일로 들어와. 문 열어놨어. 연막 쪽으로 오시면 돼.
네.
오, 나이스.
에, 감사합니다.
바로 간다.
쟤네 윗집으로 갔어요, 윗집.
바로 간다. 사운드 난 것 같은데? 아, 없다. 차 붙이는 사운드. 아, 집 지붕에 있다. 여기 지붕에 있어. 기절.
지붕, 지붕이, 지붕이.
어디 기절? 삼 번?
지붕 지붕. <clears throat>
저희도 나갈 준비 좀 빡세게 해야 되긴 해요.
사 번 애가 지금
음, 나 연막 다섯 개다. 자, 일단 이거 좀 써봐. 자, 두 개 뒤에 버렸어. 네가 키를 덮여.
네.
어, 이쪽을 본 거. 어. 어디야? 어디야 이거? 야, 이거 어디야?
형, 거, 어, 거, 거기, 거기 문 있어요. 거기 문 있어.
씨, 검살 당할 뻔했어. 씨.
그냥 위쪽에.
조금만 천천히 갈 거야. 애들, 애들 먼저 보내고.
네.
<laughs> 씨, 울 뻔했네.
올라갈게요, 위에.
오케이, 오케이.
강 나오면 바로 쏩니다.
네.
나 오른쪽으로 좀 내릴게 그러면.
예. 앞에 연막 두 개.
확인.
어디 기절이죠?
바위 뒤, 바, 바위
민
이거 바로 킬 됐어요.
옆, 바위 옆에. 삼각바위.
하나 기절. 유에이지 여기 핑.
이거 나무 뒤.
확인. 유에이지 뒤쪽.
형만 안 죽으면 되겠다.
나?
예.
둘 기절.
<laughs> 살벌하다.
여기 기절이다 여기. 다 컷.
나이스.
어.
다 컷, 다 컷.
여기 둘 끝이다. S 둘 끝이에요.
그럼 위에 둘 끝. 확인.
어, 그래 확인.
핑 찍어줄게요, 여기 일 번.
어.
다시 탄다. 바퀴 나갔다.
율림 가까운데. 가까운 나무 일 번. 일 번. 일 번만.
일 번 확인.
연막이지?
네, 연막이.
나이스.
연막사에.
영상으로?
아니 이거 뭐야? <laughs>
다시 보면 이거 로비 한번 봐야 돼.
애들 감탄하는 것 봐.
와, 얘네 뭐야? 야, 이거 <laughs> 야, 단합력 오진다, 단합력. 야, 이거 단합력 오진다.
아니 얘네도 입금 있을 거 아니야.